화려한 영화를 찍어. 화려한 영화를 찍은다. 화려한 영화를 찍어. 알아? 나비도 찍어. 흰 꽃도 찍고. 사람들이 저래 많아. 귀한 걸 찍었어. 이거 꽃이 이렇게 꽃. 이 꽃이.
아니 그래, 그 딸이 저만한 게 있는데 그래. 뭐 자기 어릴 때만 봐라.
알았어. 이런 풀도 찍었어. 이 풀이 더 이뻐. 아, 꽃 참 좋게 폈네. 아주 한창 폈어. 아유, 사진 찍는 사람 많네. 이렇게 벌겋게 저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이제 하늘도 찍어줘. 해도 찍어야 되죠. 구름장도 찍어. 구름이 뭘 희한하게 잘 떴네. 멋있게 떴어. 이렇게 하늘 구름이 더 멋있어. 저 신격호 빌딩 대가 빨리도 보이네. 알았어. 이런 데도 찍고. 영화야. 지금 영화를 찍는 거야. 드라마. 꽃길 드라마. 지금 짐은 변사가 되어 있는 거야. 지금 양귀비 꽃이 만발했습니다. 짐은 변사야. 무성영화 변사가 돼가지고 찍어내게. 알았어. 아가씨들이 막 와있어. 선남 선녀들이 막 와가지고 선대에서 놀고 있는 거야. 알았어? 이렇게 무성영화 변사가 돼서 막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오동나무도 찍고, 장나무, 대추, 참나무, 대나무도 마구 찍어. 단풍나무, 소나무도 찍고. 허리해서 안 보이네, 저. 이 화면 이래 허리해. 보이네, 오, 이렇게.
마구 찍어 마구. 화면이 너무 흐린데 꼼을 이 핸드폰이 오래돼가지고 흐리해서 잘 나오도 않네. 어휴, 하늘에 비행기 저 쌕쌕이 날아가는 거 저놈도 찍어야 돼. 와, 잘 날아간다. 잘 내뺀다, 잘 내빼. 쌩쌩쌩쌩쌩쌩. 저걸로 내뺐어. 길다란 영화를 찍고 있어. 지금 이제 드라마 짐은 변사가 되어 있는 거야. 사람들이 막 가고 참새도 날아가고 비둘기도 날아가고 막 멋있는 극락세상이 왔다. 이렇게 알았어? 멋있는 극락세상. 드라마 찍어. 뭐 나비도 훌훌 날아. 쌍쌍이 나네 저 나비가. 쌍쌍이. 막 날아 막 날아. 이게 드라마, 꽃길 드라마를 찍고 있어. 드라마. 오, 나비. 나비가 춤을 춘다. 나비가 춤을 춰. 나비가 춤을 춰. 요 나비도 이쁘네. 여기 좀 날아. 날아야지. 그 앉지 말고. 펄펄펄펄 또 날아가. 저울로도 날고 골로도 또 날아본다. 양귀비도 찍어 같이. 펄펄펄펄 막 날아. 나비가 난다. 나비가 날아.
친구들은 아무 때나 가면 되는 거 아닌가?
나비가 난다. 나비가 난다.
예약하고 가야 되는가?
펄펄펄펄 난다. 펄펄펄. 이런 데도 좀 찍어. 이런 걸로도 좀 찍고, 이런 걸로도, 이런 데도 찍고, 하늘도 찍고, 하늘 하고 사방 찍어. 마구 사방도 좀 찍어봐. 막 이런 데 나비도 찍어. 이 나비도, 여기 나비도 찍어야 돼. 하고 이런 걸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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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홀 날아가는 나비도 찍어. 하고 나가 찍어. 알았어. 이런 데도 찍고, 이런 데도 꽃도 찍고, 마구 찍어. 뭐 그런 걸 마구 찍어. 막 골도 찍어. 불 타는 꼴도 찍고, 여기 날아가는 꼴도 찍고, 마구 가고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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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불 찌개도 찍어요.
바람 분다, 바람 분다. 꽃이 막 바람 분다. 나비도 찍어. 오, 사람들도 찍고 서울을 날아가는 마구 찍고 마구 찍어. 마구 찍어. 저 가서 복숭아 찍어야지. 복숭아. 살구 복숭아 찍으러 가야지. 살구도 찍고 복숭아도 찍고. 어서 살구 찍고 복숭아 찍고. 네, 살구. 살구가 이렇게 크잖아. 많이 잘랐다. 살구다. 살구 많이. 이건 아주 큰 놈이다. 이렇게. 이렇게도 큰 놈, 이렇게. 살구 이제 살구 영화야. 살구 드라마. 살구 드라마 찍는 거야. 이렇게 살구 드라마. 언제 살구 드라마. 이게 막 땅에도 많이 떨어졌어요. 살구도. 자두나무도 찍고, 마구 찍고, 마구 찍고. 알았어, 이 팥배나무. 팥배 열매. 마구 찍어. 팥배 열매도 찍고. 사과야, 사과. 꽃사과. 꽃사과가 열매였어. 꽃사과 열매. 꽃사과를 찍어야지. 여기 살구가 큰 게 있었는데, 여봐요, 살구가 이리 크지 않아요. 이거 다 이제 떨어지면 이거 이제 주워 먹는 거예요. 이렇게 멋있잖아, 이렇게. 상당히 굵었네. 상당히 굵었어. 살구 나와요. 살구 많이 달려. 하고 막 살구로 찍고 말아. 이렇게 살구로. 이렇게 살구 찍고.